네, 안녕하세요. 솔리드웍스 원동현 강사입니다. 이번 강의로 또 여러분들께 설명해 드릴 부분은 솔리드웍스 2017 마스터 이제 중급 교재죠. 중급 교재의 사용 설명서가 되겠습니다. 굉장히 책을 되게 어려워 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시더라고요. 네, 그럴 수밖에 없죠. 지금 저희가 솔리드웍스를 3단계로 나누어서 커리큘럼별로 책을 쓰는 사람이 저밖에 없을 것 같은데, 그쵸? 다른 책들은 다 통합본으로 나오잖아요. 아니면 basic이라든지 이렇게 나오는데, 중급이나 아니면 고급 이런 식으로 이제 카테고리를 나눠서 시리즈로 나오는 책은 아마 저희밖에 없지 않을까. 예, 저만 신났네요. 저희만 신났네요. <laughs> 예. 일단은 난이도는요, 기본 과정하고 비교했을 때요, 난이도가 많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난이도가 높다라는 얘기는 뭐냐면, 그러니까 basic하고 비교했을 때요, 난이도가 높다라는 얘기가 뭐냐면, 기본 과정에서 다루지 않은 그 도구들에 대한 설명, 모듈에 대한 설명, 그 다음에 나는 이것만 있으면 되는데 몰라도 되는 내용들까지 같이 있어서 이게 사기가 어렵고 막 이런 부분들도 좀 있으시더라고요. 중급이라는 타이틀로 이걸 묶은 거예요. 그래서 이 교재는 어떻게 사용을 하셔야 되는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옵션 설정은 제가 기본 과정에서만 넣고 중급에서는 사실은 이 옵션을 빼려고 했어요. 근데 그래도 옵션은 개별적으로 다 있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의견들이 많으셔서 2017 basic master 모두 옵션 설정은 좀 넣었습니다. 대신 이제 조금 더 좀 커스터마이징 해서 쓸 수 있는 옵션들을 몇 가지를 더 추가를 했고요. 그 다음에 솔리드웍스 도구가 있어요. 그래서 익스플로러라던가 Treehouse라든지 Toolbox에서도 옵션이 있답니다. 그래서 작업 스케줄러, 그러니까 우리가 일일이 정말 좀 속된 말로 막노동을 해야 되는 그런 일들을 스케줄러 도구로 일괄 해결하는 내용이라던가 아니면 속성값을 덮어 쓴다든지 그런 부분들 설명을 좀 해놨고요. 고급 요소 면과 스케치, 여기는 뭐냐면 응용된 도구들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또 다른 방식의 스케치를 복사하는 내용들이 있어요. 고장났을 때 해결하는 거, 그 다음에 평면을 바꿔치기 하는 거. 쉽게 말씀드리면 오산대 재직자 교육을 하면서 제일 많이 질문을 받는 내용들을 좀 많이 첨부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산대 재직자 오신 분들이 이제 회사에서 막히는 부분들을 가지고 오시는 내용들 중에 이제 질문들, 그 부분들을 많이 첨부를 했어요.
그 다음에 제가 2017 마스터, 그러니까 2014 마스터가 있었어요. 2011 마스터, 2014 마스터, 2017 마스터, 이렇게 마스터 교재가 3단계로 지금 업그레이드가 된 거거든요. 어떤 거는 이제 같은 도면을 쓰기도 하고 어떤 거는 다른 도면을 쓰기도 하고 내용을 더 이렇게 첨부를 하기도 하고 필요 없다 이런 거는 빼도 되겠다 해서 빼기도 하고 하거든요. 그래서 2011 마스터에 들어가 있던 내용들이 2014 마스터에는 좀 몇 개 빠졌다가 2017 마스터에 다시 첨부가 된 그런 기능들이 있어요. 그게 지금 곡면 도구거든요. 그러면서 지금 설명을 드릴게요. 모듈이 아니라 카테고리별로 제가 구분을 했어요. 그러니까 설계 변경이라 하는 거는 내가 만들어서 내가 고치는 거, 거기에 이제 수식을 쓴다던가, 네, 이런 도구들을 활용해서 내가 설계하고 내가 바꾸는 거. 두 번째 단계가 협업이에요. 다른 사람들하고 함께 작업할 때 무슨 작업을 하겠는가? 남이 만든 거 고치는 거, 외부에서 가지고 온 거, 보통 뭐 스텝 파일, x_t 파일, Parasolid 파일, 뭐 IGS 파일 이런 거 많이 갖고 오시잖아요. 또는 형상을 바꿔야 되는 수정할 때, 이럴 때 쓰는 거. 여기 협업에 대한 내용들 같이 설명을 드리고 나면 이제 최적화, 라이브러리를 만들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설정 테이블을 가지고 이제 하나의 파트에 여러 개의 시나리오를 만들 수도 있고요. 그래서 제가 마스터 책 쓴 거는 제가 교육하려고 독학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이제 개별 개인적으로 심화 교육이 필요하다 판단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만든 책이에요. 그래서 이제 좀 이런 희한한 도구들을 좀 많이 껴놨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곡면 modeling이 추가가 된 거예요. 베이직에서 회전 sweep 로프트 썼다면 거기서 조금 더 응용할 수 있게, 예, 뭐 안내 곡선을 쓴다던가 아니면 뭐 중심선 파라미터를 쓴다든지 아니면 단면이 깨졌을 때 해결하는 방법이라던가, 예, 그런 부분들. 그 다음에 여기 아까 제가 여기 이전 단계에서 말씀드렸죠. 설계 협업에 그 외부 파일 바꾸는 거, 거기 내용이 여기 곡면 편집 도구에 같이 첨부가 되어 있어요. 자, 216쪽 곡면 도구 한번 봐드릴게요. 216쪽. 네, 해서 여기 곡면 편집에 곡률을 같이 본다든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막 울긋불긋, 자유형을 쓴다던가 면을 삭제하고 늘리기를 한다든지, 이런 부분들 같이 설명을 해 놨습니다. 그 다음에 multibody 파트 분할, 여기는 이제 어셈블리 군으로 들어가는 내용들인데요. 단일 파트에서 어셈블리로, 어셈블리에서 단일 파트로 이런 식으로 이제 좀 다른 방식으로 이제 만들어내는 거, 그런 부분들 설명을 같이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셈블리 구조 종류, 이게 지금 다 여기 설명을 제가 따로 해놨고요. 제가 분류하는 어셈블리는요 조금 달라요. 그래서 어셈블리 종류가, 요거 좀 잠깐 보여드릴까요? 네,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구분하는 assembly예요. 그래서 단일 파트에서 만들었다가 나중에 결론은 assembly로 재구성한다 라는 걸로 봤을 때 또 multibody랑 파트 분할 이것도 assembly로 같이 포함을 시켜요. 그 다음에 이제 bottom-up, top-down, 그 다음에 파트 삽입 방식, layout 방식, 뭐 여러 가지, 뭐 대형 assembly도 이 속에 있고요. sub assembly도 이 속에 있고, 이렇게 개념으로 설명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이제 대형 assembly 벨트 체인, 기계 mate 이런 부분들. 그래서 장비 설계하시는 분들이 이제 참고하실 만한 내용들이 이거예요. 자, 여기 한번 보시죠. 그래서 지금 이거는 미니 CNC의 Z축만 지금 따서 예제로 사용한 건데요. 네, 여기에 지금 역설계 뭐 여러 가지 도구들 다 들어갑니다. 부품 대칭 이 속에 다 들어가요. 이제 작동을 시키는 거죠. 그래서 벨트를 걸어서 풀리 돌렸을 때 같이 돌리고, 그 다음에 샤프트 돌리고, 볼베어링 돌리고, 그 다음 축이 수직 운동하게, 그래서 원형 운동이 직선 운동으로 바뀌게, 이런 식으로 이제 작동하는 내용들에 대한 assembly를 지금 설명을 해놓고 있죠. 그 다음에 이제 고급 도면 2D에서 3D 이제 변경하는 거, AutoCAD 파일 가지고 솔리드웍스로 이제 변경하는 거, 이거는 제가 교재 안에 부록 CD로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부품 layer 변경하는 거, 보조 위치도 BOM 부품 리스트 뽑는 거, 이런 것까지 설명을 지금 다 해놨고요. 국제인증, 얼마 전에 저희 유튜브 오프라인 이벤트로 인증 시험 특강 세트 작업했죠. 자, 386쪽에 보시면 여기 인증시험 과정이랑 시험 어떻게 본다 이런 거 지금 계정 만드는 거 설명 다 나와 있습니다. 근데 가급적이면 이건 지금 좀 구버전이에요. 그래서 요거 말고요. 여기 지금 글로벌 인증시험 있죠? 네, 여기 들어가 있는 인증시험 계정 생성, 네, 이걸로 보시는 걸 추천을 해드려요. 그 다음에 이 여러분 교재 뒤쪽에도 여기 지금 제가 모의고사 만들어 놓은 거 있어요. 부록에 어셈블리 연습 문제 3번 풀이 과정까지 그 강의 세트가 따로 들어있고요. CSWA, CSWP 정답 나와 있으니까요. 이걸로 답을 한번 맞춰보시고, 네, 그리고 저희가 2월달 중에는 지금 요 솔리드웍스로 그림 그리기 모션 있죠? 네, 이거를 가지고 유튜브 라이브를 할 거예요. 실시간으로 예제 파일 드리고요. 제가 여기 온라인으로 이렇게 말하면 여러분들은 다 그냥 실시간으로 듣는 거예요. 제 거를 보시고 여러분이 해보시고 제가 완성하실 시간 드리고, 이런 식으로 튜토리얼 온라인 세미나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특히 해외 계시는 분들을 위해서 꼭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회 되시는 분들은 참여를 좀 해주시고요.
만약에 막히는 부분이 있다, 나는 잘 안 된다 라고 하시면 2017 Basic 사용 설명서랑 똑같습니다. 예제 파일 열어서 디자인 트리 살펴보시고 그래도 답이 없다, 너는 되는데 나는 안 되냐, 그러면 카페로 질문하시고 유튜브에 댓글로 달아주시고 그러면 제가 또 답변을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시간은 아니더라도 최대한 빠른 답변으로 여러분의 학습이 이렇게 맥이 끊기지 않게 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더 좋은 책, 또 좋은 교육, 그리고 다양한 에피소드와 다양한 소재들로 재미있게 익히실 수 있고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영상으로, 오프라인 강의로, 또 좋은 교재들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2019년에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Play 솔리드웍스 원동현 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